일단 흐리고 추운 날씨에 이렇게 바쁘신 와중에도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어, 저희가 뭐 또 준비하는 과정에서 미흡한 것도 많고 많은 것을 준비하지 못했더라도 좀 이해하시고 그리고 준비한 거 정성껏 준비했으니까 맛있게들 드시고 좋은 시간 가지고 계시다가 좋은 추억으로다가 가지고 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도윤 생일 축하합니다.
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아, 너무 잘하네요. 어, 자, 아버님. 아버님은 윤희 군이 어떤 걸 잡았으면 좋겠어요?
무엇을 잡든 아무거나 좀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버님 지금 아무 생각 없으시네요. 빠른 진행을 했으면 좋겠다고 하시는데. 자, 어머님은 어떤 걸 잡았으면 좋겠습니까?
네, 역시 어머님 가식이 하나도 없으시네요. 네, 돈 잡았으면 좋겠다고 하십니다. 자, 어떤 거 잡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아까 연습한 거 있죠? 제가 윤희아를 외치면 다 같이 잡아러 가시면 됩니다. 자, 준비되셨죠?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윤희야! 네, 어떤 거 잡을지 손이 나가기 시작합니다. 네, 굉장히 궁금합니다. 지금 오른손이 나가려고 준비 중인데요. 네, 어떤 거 잡죠? 아, 돈을 받습니다. 네, 돈 쪽으로 손이 가다가, 네, 청진기, 네, 어머니 돈 쪽, 그 아바타예요, 어머니 조심하세요. 네, 아, 판사봉을 잡았네요. 네, 아. 네, 아, 오늘 어머니.
예쁘고 건강하게 씩씩하게 나라에 보탬되는 사람이 되게 커졌으면 좋겠어. 음. 이모부는 할 말 없으세요?
우리 도윤이가요, 아주 뭐랄까, 뭐 건강하게 아주 훌륭하게 잘 자랐으면 좋겠어요. 도윤아 사랑해. 할머니가 제일 이뻐해 우리.
그래. 윤희야, 큰아빠인데, 그래, 큰아빠한테 항상 잘하고, 커서도 큰아빠한테 잘해야 된다. <laughs> 어, 건강하게. 어, 그래. 생일 축하한다.
어, 사랑하는 윤희 생일 축하하고, 어, 건강하고, 그리고, 어, 나중에 저 로또,
아, 동영상이었어? 작은 엄마, 작은 아빠 잘해야 된다. 아니, 큰 엄마는
그렇지. 둘째 큰엄마 큰아빠한테 잘해야 된다.
둘째 큰 엄마, 큰 아빠 잘해야 된다.
알았지? 항상 명심해. 크면서. 잘해.
생일 축하해.
알았지? 생일 축하한다.
생일 축하해. 경민아!
경민이! 어, 경민이 생일 축하해. 이상.
끝! 끝!
네, 어떻게든 돈에 엮어가시려는 우리 어머님, 네, 보기 좋습니다. 아버님, 판사봉 잡았는데 괜찮으신가요?
네, 좋습니다.
네, 아버님은, 아버님께서는 빨리 잡아서 굉장히 기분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